부르신 분께서 부여하십니다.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. 하나님께서는 장막과 그 기구를 만드는 일을 위하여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세우셨습니다. 그들에게 재능과 기술을 부여하신 하나님께서 지혜, 곧 분별력과 판단력, 그리고 신중함도 주실 것입니다. 그런데 성막과 그 기구를 만드는 일에 대하여 구체적인 지시가 주어졌지만 더 세세한 부분은 언급되지 않았습니다. 그 부분은 그들의 주도력과 창의성이 활용되어야 할 것이었습니다. 우리가 가는 길이 주님께서 부르시고 축복하신 길인가요? 그 길을 걸어갈 때 우리는 정말 행복하고 평안한가요? 만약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? 잠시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저에게 맡겨주신 가정과 교회, 이웃을 위하여 저에게 부여하신 재능과 기술 그리고 지혜를 활용하게 하옵소서. 해야 하기 때문이 아니라 할 수밖에 없어서도 아니라 주도력과 창의성을 가지고 부름받은 직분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. 저 같은 사람에게 이렇게 막중한 일을 허락하신 주님께서 그만한 능력도 주실 줄로 믿고 오늘도 주님을 의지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